내 클럽이 내 몸과 하나가 된다 생각을 하셔야 돼요. 요러한 느낌으로 100m가 남은 상황에서 핀에 빡빡 꽂히는 연습 방법에 대해서 레슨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52도 웨지를 갖고 나왔어요. 100m가 남았다. 저는 100m 정도 남은 상황이면은 어떻게 치냐면 4분의 3 정도 스윙을 하려고 하고, 스윙 궤도가 좀 중요하거든요. 스핀을 걸기 위해서 스윙 패스를, 궤도를 살짝 인사이드는 절대로 가면 안 돼요. 최대한 바로 간다는 느낌으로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 백스윙부터 여러분들이 주목을 해주시면, 손을 가슴 앞쪽 좀 업라이트하게 위로 들어 올린 다음에 다운스윙을 내릴 때 내 가슴 앞쪽으로 손이 내려와 준다고 생각을 해주고 다운스윙을 시작해야 돼요.